잠깐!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좀비 bad guy good bad blah blah. 랄프를 좀 하면서 느낀 게 랄프가 되게 말을 못하는 캐릭터고 좀 답답하고 대화가 불가능하고 단절된 그런 캐릭터인 줄 알았어요. 이거 하면서 느낀 게 랄프 말 진짜 잘해요. 아니, 말을 이렇게 잘하면서 애들이랑 대화를 참나 씨. Why you have to be so bad, Zangief? Why can't you be more like good guy? When I have a moment of class, I Zangief's good guy? 단어를 모르니까 이게 말하는 거에서 걸리네요. 시작은 반이지만 순서는 어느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단어를 모르니까 시간이 확실히 오래 걸려요. 만약에 제가 이걸 다 아는 단어였으면 듣고 따라하고 아는 단어 그냥 말을 했으면 될 거예요. 예를 들어 허벅지로 남의 머리 박살내는 건 누가 하겠어? 라는 대사를 저는 허벅지라는 단어도 몰랐고 머리를 박살낸다라는 단어도 몰랐으니까 이게 오래 걸려요. 뭐 이거는 평균보다 조금 부족한 저의 얘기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꿀팁을 받았는데 입을 좀 과도하게 크게 벌리래요. 의도해서 크게 벌리려고 해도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계속 작게 말하게 돼가지고 그냥 의도적으로 크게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 느낌의 발음들이 나온대요. So yeah, natural the guy with the name Pixie Felix is the good guy. Is nice enough as the good guys go. Definitely fixes stuff really well. 오늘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쉐도잉을 어떤 식으로 해야겠다라고 이제 모토로 삼고 있는 분이 계신데 CH 양킹, 네, 유튜브에 양킹이라고 치시거나 쉐도잉이라고 치시면 제일 위에 떠요. 이제 굉장히 힘들어서 이제 지치고 있었는데 또 똑같이 힘들다고 느끼시더라고요. 힘든 와중에도 더욱더 앞을 향해서 계획을 짜가지고 올리셨더라고요. 자극도 되고 뭐 경쟁하는 건 아니지만 저런 식으로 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나 또한 지기 싫다라는 마음이 좀 생겨요. 영상도 찍어야 되고 조금 편하게 이제 해보도록 하려고요. 영어 공부하는 모습을 억지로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And I think, why you have to be so bad, Zangief? Why can't you be more like good guy? Then I have moment of clarity. If Zangief is a good guy who crush man's skull like sparrow egg between thighs.
We can't change who we are and the sooner 여기서부터 다시 해야지.
Today is the 30th anniversary of my game.
Team, and you get it. We can't change who.
128번 PC에서 회원으로 시작합니다.
근데 좀 빠지면 공부하면서 뭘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꼭 이 시간에 와서 주문을 엄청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새벽인데 이게 4시, 5시인데 PC방에 이 시간에 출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Pie every once in a while. Does a turbo want more out of life?
128번 PC에서 상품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Ralph, Ralph, you get it. You can't change who you are and your life will be.
봤죠?
번개맨
엄청 시켜요.
Or a medal, or a piece of pie every once in a while?
A piece of pie, piece of pie every once in a while. Or a piece of pie every once in a while.
Or a piece of pie every once in a while? Does a turbo want more?
Or a piece of pie every once in a while. Or a piece of pie, or a piece of pie everyone is a wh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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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le.
128번 PC에서 상품 주문이.
한 번에 시키지. 공부를 하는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맞는 방법인지는 몰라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해요. 첫 번째, 한글 자막으로 그냥 보고, 두 번째, 한글 자막으로 영어를 신경 써서 한 번 더 봐요. 이제 세 번째는 대본으로 이 소리랑 그냥 따라가 봐요, 한번. 이제 4번 반복합니다.
Step aside, sir. Random security check.
이 대사를 그 말로 똑같이 할 수 있을 때까지 일단 따라해요. 연속으로 한 두 번 따라하게 되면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는데, 반복으로 한 줄, 한 줄, 두 줄, 한 줄, 두 줄, 세 줄, 한 줄, 두 줄, 세 줄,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진도가 많이 안 나가는 것 같아요. 빨리빨리 안 나가기도 하고, 제가 또 집중도 못하고 또 잘하지도 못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